안녕하십니까. 희망의 사주명리 보검당입니다. 어저께 제가 병화를 찍으려다가 제가 잠깐 분위기에 좀 휩쓸렸어요. 예, 그러니까 쓸데없이 이제 다른 부분을 빠진 점에 대해서 좀 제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병화론입니다. <laughs> 오, 태풍이 온다고 하던데 이 날씨가 오늘 굉장히 좋아요. 화창하고, 햇빛이 구름 한 점도 없이, 구름 한두 점은 있어요 지금. <laughs> 한두 점 있고, 햇빛이 제대로 이쁘게 좀 꽂죠. 지금 오늘 아마 지금 눈치를 채셨는지 모르지만 차 안에 이 밝혀지는 이제 이 분위기도 다르죠. 아마 제 영상을 보시면 날씨 흐린 날 그리고 맑은 날 이게 있는데 오늘 영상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병화, 즉 이 태양, 자연의 불빛이죠. 자연광입니다. 자연광. 예, 이 불빛이 어떻게 비춰지냐에 따라서 이제 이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고 풍경도 달라지는 모습 보이죠. 예, 병화가 주는 힘이 이런 겁니다. 불빛, 예, 자연광. 물 좀 마실게요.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입에 침이 좀 바짝바짝 말라요. 그래서 이제 말을 할 때마다 이제 이 뭔가 이제 고갈된 느낌이 들어서 물을 좀 마셔야 될 것 같아요. 병화는 일단은 저 말씀드리지만, 예, 이게 이 태양빛이죠. 하늘에서 떠올라서 온 세상을 비춰주는 밝은 에너지가 이 병화입니다. 예, 그래서 병화 일간을 갖고 계신 분들의 미션은 세상을 밝히는 거죠. 예, 땅을 밝히고, 우리가 생명체가 자라기 위해서 이게 필수 조건이 무엇입니까? 예, 기본적으로 햇빛이 있어야죠. 일단 식물을 봅시다. 이 나무가 자랄 적에는 햇빛이 있어야 돼요. 햇빛도 있어야 되고 물도 있어야 되죠. 그죠? 이 두 가지가 다 작용을 해줘야지 잘 자랍니다. 사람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 더더욱이 이제 이 식물에게 이제 이 물도 중요하지만 햇빛은 이게 식물의 어떤 성장을 크게 돕습니다. 식물 자체의 어떤 그런 이 순환을 시키고, 식물이 자라면서 어떤 광합성작용이라고 그러죠. 우리 저 학교 다닐 때 많이 배웠지만요. 그만큼 이 햇빛의 힘은 커요. 뭔가 생명체를 살리기 위해서는. 예. 그래서 이 병화일간을 글자로 갖고 계신 분들은 물론 지지에 따라 어떤 글자를 만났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사람을 위하는 마음이 있어요.
물론 자칫 이 병화가 너무 이제 신강해지면은 이게 있습니다. 어떤 게 있냐면 간섭이 심해져요. 햇빛이잖아요. 본인 스스로가 태양빛인데 태양이 뭐랍니까? 살려야 되잖아요. 이곳저곳 비추면서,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 일간이 강한 병화는 오지랖이 세져요. <laughs> 그래서 병화일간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는 이게 저는 경금일간이라서 경오일주라서 편관으로 작용을 해서 병화가 좋을 때도 좋지만은 좀 부담스러울 때도 부담스러워요. 개인적으로는. 예, 그래서 병화를 갖고 계신 분들의 특징은 성격이 밝습니다. 웃음꽃이 활짝활짝 펴요. 그래서 이 병화를 갖고 계신 분들이 이 빛을 발하려면 어떤 게 필요하겠나요? 어두운 게 좋을까요? 밝은 게 좋을까요? 어두워야겠죠. 그죠? 사실 지금 대낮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태양이 떠 있어요. 병화가 떠 있는 겁니다. 병화가 떠 있으니까 우리가 어두운 걸 몰라요. 원래는 이 지구 자체의 우주가 하늘이 새까맣다고 보시면 됩니다. 까맣지만은 희한하게 불을 밝혀주죠. 지금 또 사람이 예측이 가능하죠. 제가 다음 이 주제로 삼을 것이 정화요. 병정이죠. 갑을병정. 정화는 달빛이고 병화는 태양빛입니다. 예, 태양빛이에요. 그렇게 되면 상당히 뭔가 이해가 좀 빨리 되시겠죠. 우리가 낮 동안 이렇게 밝음을 누리는 거는 태양 때문입니다. 태양. 예, 만약에 태양이 없다 그러면 세상 천지가 완전히 까매지고 새까매지고 그 다음에 굉장히 춥게 됩니다. 추워져요. 곳곳에 이제 얼음이 다 얼어가지고 사람이 생명이 살 수가 없겠죠. 병화가 불을 밝혀줬기 때문에 이 차가운 세상이 적정하게 온도가 유지가 되고 이 낮 동안은 따뜻하게 되고 생명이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만큼 병화가 주는 에너지가 엄청난 거죠. 오행 중에 이 몇 안 되게 이게 이 살리는 글자가 이 세 개가 있죠. 바로 이제 병화하고 그 다음에 땅, 토를 얘기하는 무토, 기토, 그 다음에 물을 얘기하는 이제 임수하고 계수가 있고, 예, 이 말 그대로 그겁니다. 이게 빛하고 땅하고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이 세 가지가 있어요. 빛하고 땅하고 물이죠. <laughs> 이 세 가지죠. 유일하게 이 세 가지의 오행들이 생명체를 키우고 보존하는데 큰 역할을 하죠. 그래서 병화에 대해서 이제 이 많은 분들이 이제 생각할 적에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세상을 비춰주는 따뜻한 빛이구나. 예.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아주 간단해요. 빛이 하는 역할은 다들 아시겠죠? 확 와닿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본인이 병화일간이다. 그러면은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 우리 세상에 필요한 이 것이죠. 빛과 소금이죠. 빛과 소금은 어느 곳에 비춥니까? 낮은 곳, 어두운 곳, 침습한 곳, 이런 곳을 비추는 게 이 병화의 역할이고 빛이죠. 그래서 병화가 있으신 분들의 또 이게 또 다른 특징은 희생정신이에요. 자신의 몸을 밝혀서 어둡고 습한 곳을 밝히고 마르게 하는 역할이 병화죠. 근데 그걸 또 알아야 됩니다. 이 병화 하나만으로는 사실 어렵습니다. 병화의 작용이 아주 극단적으로 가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불이 극단적으로 많이 비추게 되면 살아있는 생명들이 어떻게 되나요? 지금 폭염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죠. 이제 입추가 지나서 이제 가을 기운이 좀 조금씩 이렇게 들어와요. 들어오지만은 이 병화, 태양빛 하나만 있다고 생각합시다. 그러니까 사주로 보면 병화가 있고 또 병화가 있고, 좀 무려 병화가 3개가 있는 사람 본 적이 있었어요. 예. 그런 분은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뜨거워지죠. 그리고 이 태양빛은 하나여야 되는데 무려 2개, 3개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굉장히 극단적으로 갑니다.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이 극단적인 병화의 작용이란 게. 잘 봅시다. 이 중동 쪽에 사막이 있죠. 사막의 모습을 떠올리시면 아주 간단해요. 식물이 잘 자랄 수가 없죠. 일단은 식물이 잘 자랄 수가 없고, 밤이 되면 아주 극단적으로 온도가 내려갑니다. 아주 극단적으로. 거의 영하까지 사막에서는 내려가 버리죠. 물론 그런 병화의 어떤 그런 이제 극단적인 기운을 피하기 위해서 이 생명들이 또 살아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땅속 모래 속으로 이게 이 동식물들이 숨어버리죠. 예. 병화의 기운이 극단적으로 하게 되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주에서 말하는 이 극단적인 기운이란 게 나무든 쇠든 땅이든 많은 글자, 이게 극단적으로 많은 글자들은 극단적인 그렇게 힘을 내요. 사주는 어찌 보면 정말 과학이죠. 예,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가 세게 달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 이 명리학에서 충이 들어오고 형이 들어오고 이런 거를 겁내실 필요가 없으세요. 자동차가 잘 가려면, 안전하게 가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이 브레이크도 필요하고 이 각종 사이드미러라든가 이제 안전장치가 필요하죠. 사주가 좋은 사주는 그런 장비들을 잘 갖춘 이 사주가 골고루 갖춘 게 좋은 사주죠. 물론 극단적이면 능력이 더 좋기 때문에 돈도 왕창 벌어들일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 사람이 건강하지 못해요. 심적으로든. 제가 그런 사람들 내가 되게 많이 봤었습니다. 물론 이제 좋은 환경을 만나고 좋은 사람을 만나면, 사람을 또 잘 만나면 그런 극단적인 분들도 자신의 배우자에 의해서 이 사주팔자가 섞여요. 그래서 극단적인 분들은 예를 들어서 병화가 너무 많다, 뜨겁다 이러면은 좀 시원한 곳에서 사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사주에 좀 몸이 좀 차신 분들은, 이런 이렇게 냉한 분들의 사주가 있긴 있어요. 그런 분들 만나면 본인도 또 사는 거고요. 제가 병화론을 얘기하면서 이제 말이 좀 길게 길게 나갔는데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자연의 개체는 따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 태양이 있기 때문에 달이 있는 거고, 달이 있기 때문에 태양이 있고, 땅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사는 거고요. 그래서 병화 하나만을 놓고 설명을 하기에는 되게 어려운 부분이 병화와 연관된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걸 다 같이 조금씩은 다 섞여줘야지, 아, 병화가 어떤 존재라는 거구나 알 수 있죠. 자, 우리가 이 땅을 밟고 이 살아가는 이 세상을 봅시다. 태양빛만 있으면 어디 사나요? 물이 있어야지 식물도 크고, 이게 식물이 크게 되면 태양빛을 받아야지 좀 더 단단하게 큽니다. 오행의 연결이 그런 겁니다. 이게 이 불, 나무, 갑을병정, 무기경신, 이렇게 다 설명을 하고, 자축인묘 진사오미가 다 있는 게 다 환경이고 이 배경이에요. 내가 이 가진 속성이 세다. 세면은 뭡니까? 세는 불에 녹아버려요. <laughs> 그런데 이 쇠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주물로 뭔가 물체가 되고 뭔가 물건으로서 뭔가 완성이 되려면 이 화가 필요하죠. 저는 화의 도움을 또 받긴 받아야 됩니다. 저한테는 좀 괴로운 편관이긴 하지만은 도움을 받아야지 뭔가 물체로서 뭔가 완성된 어떤 뭔가가 되겠죠. 병화가 그런 거예요. 병화를 좌우할 수 있는 거는 오직 물입니다. 캄캄한, 뭐 임수, 뭐 계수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요. 화가 너무 극단적으로 강하면 말씀드렸다시피 오히려 또 살기 어려운 이 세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전자장치의 어떤 개념을 보실까요? 전자장치의 개념을 보시면은 어떻게 합니까? 작동되는 동안은 열기를 냅니다. 그게 병화의 작용이에요. 화의 작용입니다. 작동 말 그대로 활동을 하고 스스럼 없이 감정을 드러내고 이런 것도 다 화의 기운이거든요. 병화의 작용이기도 하고요. 다른 지지로도 화가 들어와도 그런 작용을 합니다. 근데 계속 작동만 하면 어떻게 됩니까? 터지고 말죠. 그래서 뭐가 필요하죠? 전원 오프, 수의 작용이 필요해요. 수의 작용. 그래서 병화가 있고 화가 있으신 분들이 사주에 수가 있다 그러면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을 더 아름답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화만 있다? 땅만 좀 강하게 있다? 그러면은 이 시기적절한 제어가 안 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병화론을 얘기하면서 이제 다른 것까지 다 이렇게 끌어오게 되는데, 화기운이 많으신 분들은 잠을 좀 잘 주무셔야 돼요. <laughs> 잠을 좀 잘 안 자려고 해요. 병화 기운이 좀 이게 생해주는 것이 많고, 화에 먹을 거리 뭐 이런 이 쇠가 많으면은 자기한테 일거리거든요. 일거리가 많아지니까 뭐 쉬려고 안 해요. 그래서 화일간이면서 이게 화를 좀 극해주는 이게 수기운이 약하신 분들은 잠 자체도 수기운을 올려주는 방법입니다. 뭐 공부도 공부지만은 공부 많이 하게 되면 머리 아프잖아요. 화기운 확 올라가요. <laughs> 물론 좋아하는 공부를 해서 이게 즐거우면 상관없지만요. 기본적으로 수기운은 전원 오프 기능이에요. 전자제품에서 잠을 주무셔야 돼요. 그래서 병화일간 분들이 피곤하고 그러신다 그러시면 잠을 잘 주무셨는지 또한 살펴보셔야 되고요. 오늘 굉장히 썰이 길었죠. 자, 병화일간은 여기까지. 병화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알아서 잘 들으십시오. <laughs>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좋은 일이 함께 하시길 보검당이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